자, 다음 넘어와서 사 번 문제. M사는 임대건물 신축과 주차장 신축이라는 두 가지 투자를 고려하고 있다. 임대건물 신축안은 초기 투자액이 십팔억 원이고 일 년 후에 이십사억 원에 매각할 수 있다. 주차장 신축안은 단위당 백만 원을 초기에 투자하면 일 년 후부터 매년 백만 원의 현금 유입이 영구히 발생된다. 주차장의 신축 단위에는 제한이 없고 신축 규모에 대해서 수익률은 일정하다고 가정한다. 할인율 동일하게 이십 퍼센트 적용할 때에 순이현재 가치가 같아지기 위해서는 주차장을 몇 단위 신축해야 되느냐라는 거래요. 자, 임대 건물 신축하는 투자안과 주차장을 신축하는 투자안, 얘네들의 순현재 가치 엔피브이 계산에 대한 얘기고, 순현재 가치는 유입액의 현재 가치에서 유출액의 현재 가치를 차감해서 계산하는 거죠. 자, 먼저 임대 건물 신축안의 엔피브이는 초기 투자액이 십팔억 원이고 일 년 후에 이십사억 원에 매각할 수 있다. 지금 나가는 돈이 십팔억 원, 일 년 후 이십사억 원 유입될 거고 할인율 이십 퍼센트 현재 가치 하게 되면 엔피브이가 계산되는 게 이억 원이다라고 계산이 되네요. 자, 주차장 만드는 거에 대한 엔피브이다라고 하게 되면 주차장은 한 단위 백만 원 초기 투자하면 일 년 후부터 백만 원 현금 유입이 영구히 발생. 얘는 지금 백만 원 쏘게 되면 일 년 후부터 백만 원이 무성장 영구히 나누기 할인율 이십 퍼센트 했더니 오백만 원 마이너스 백만 원을 해서 주차장 한 단위에 엔피브이는 사백만 원이다라고 계산이 되는 거죠. 문제 추가로 나와 있는 게 주차장의 신축 단위에는 제한이 없고 신축 규모에 대해서 수익률은 일정하다 가정한다. 자, 그 문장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신축 단위에 제한이 없고 신축 규모에 대해서 수익률이 일정하다 가정한다. 그럼 한마디로 표현하면 무슨 투자가 가능하다? 중복 투자가 가능하다라고 표현하는 거죠. 중복 투자, 반복 투자, 분할 투자 이런 거 혹시 기억나요? 중복 투자는 지금 백 개고 천 개고 할 수 있다. 반복 투자는 끝나면 또 하고 끝나면 또 하는 게 반복 투자. 분할 투자는 예를 들면 백만 원 나가는 투자 아닌데 이거 하나 안 하고 절반 다 할 수 있다. 이렇게 분할 투자. 지금 중복 투자 가능한 상황이에요. 그랬을 때는 얘를 오십 단위 하게 되면은 임대건물 신축과 같아진다라는 거 계산될 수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순현재 가치 엔피브이 구에서 접근하는 게 일반적인 사항들인데, 그렇기 위해서는 일단 발생될 현금 흐름 계산부터 해야 되는 거죠. 대부분 초기에 자금이 유출된다라는 것은 일반적인 얘기고, 문제는 미래에 발생될 현금 유입액들의 현재 가치를 구해야 되는데, 그때 주로 우리가 접근하는 방식이 시점별로 해서 접근하는 게 일반적이다. 그래서 투자하는 시점, 투자 기간 중에 발생하는 현금 흐름, 투자 기간 말에 발생하는 현금 흐름. 그래서 최초 투자하는 시점이 있고 일 년 후, 이 년 후 쭉 가서 내용연수 말까지 발생하는 현금 흐름 추정하자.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영업현금 흐름인 거고요. 그걸 증분으로 측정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가장 먼저 구해야 되는 것은 증분, 영업현금 흐름인 거고요. 증분이라고 안 쓰더라도 증분이다 생각하세요. 걔는 현금 들어온 수익에서 현금 나가는 비용 빼고, 자, 곱하기 일 마이너스 법인세율에 더해줄 게 감가상각비에 감세효과 다시 더해줘야 되는 거죠. 자, 그게 매년 영업현금 흐름이 발생을 하게 될 건데, 만약에 연도별로 매출 달라지고 연도별 비용 달라지게 되면 연도별 영업현금 흐름을 각각 계산을 해줘야 되는 거죠. 재무관리에서 이 차 기출을 보면은 한 번도 연도별로 달라진다 이런 적은 없어요. 식을 아느냐를 묻고자 하는 게 일반적인 생각인 거니까. 자, 매년의 매출은 얼마, 매년의 비용은 얼마, 이런 식으로 접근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거의 대부분 감가상각은 전부 다 정액법, 그게 일반적인 문제들이에요. 삼 번 계산하게 되면은 매년 발생될 영업현금 흐름은 계산이 되는 거고요. 추가로 더 나와야 되는 현금 흐름이 현금 중에서 두 번째인 순운전 자본의 변동으로 인한 현금 흐름. 그래서 순운전 자본의 변동의 현금 흐름 생각해야 되는 거고, 거의 대부분 새로운 투자를 하게 되면 순운자본이 추가로 필요한 거니까 대부분 투자하는 시점에서 돈은 나가는 게 일반적. 투자 기간 중에 더 필요하면 돈이 나가는 거고 덜 필요하면 돈은 들어오는 건데, 기출을 봤을 때 한 번도 투자 기간 중에 변화는 없어요. 다만 아무런 언급이 없더라도 내연수 말이 되면 그래 투입되었던 순운전 자본은 다시 회수가 되어서 들어온다라는 거 반드시 생각해 줘야 돼요.
친절한 문제들에서는 내연수 말에 얘가 회수가 된다 라고 말을 해주는 문제도 있었지만 처음에 그냥 추가로 십억 원 필요하다. 그 다음 얘기는 문제 없어. 그러한 경우에도 회수된다는 거 네가 알아서 고려해야 된다. 외상으로 팔아서 매수채권이 있으면 받고 끝날 거다. 외상으로 사와서 매입 채무가 있으면 주고 끝나야 된다. 자, 다음은 비유동자산에 대한 투자로 인한 현금 흐름 부분이 있을 거고, 자, 최초 투자한 시점에서 걔를 구입할 거니까 구입할 때 돈은 나가는 거다 생각해 줘야 되고요. 내년수 동안에 감가상각되어 가다가 내년수 말이 되면 돈 받고 팔 수 있다. 그러면 처분해서 돈이 유입될 거다라는 거 생각해야 되는 거고요. 만약에 구기계를 신기계로 대체하는 투자안이다 하게 되면은 신기계 사느라고 돈은 나갈 건데 쓰던 구기계는 팔아버릴 거다. 그러면 구기계 처분에 따라서 현금 유입될 거다라는 거 생각해야 되는 거죠. 자, 문제되는 부분은 이렇게 구기계를 신기계로 바꾸지 않았으면 구기계를 계속 쓰다가 구기계를 여기서 팔았을 건데 대체하면 여기서 팔아버렸으니까 쭉 쓰다가 마지막에 팔아서 들어왔을 금액이 안 들어오게 된다. 따라서 여기서 신기계 처분에서는 돈이 들어오는 거지만 구기계 처분에서 들어왔을 돈이 더 이상 안 들어오게 된다. 마이너스 해줘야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처분하면 유입될 금액, 처분하면 유입될 금액을 계산할 때에는 처분 시점에서의 장부금액과 처분하는 금액의 차이인 처분 손익의 세금 효과 고려해야 된다. 거기에 처분하는 금액은 들어올 텐데 그 처분하는 금액과 처분 시점 장부금액의 차이에 법인세를 곱한 처분 손익의 세금 효과는 추가로 더 고려를 해야 된다. 자, 그래서 이래가지고 매년도에 발생할 현금 흐름 계산해서 엔피브이 구해봐라 하는 게 수도 없이 나오는 기출이야. 수도 없이 나오는 그 기출 문제들에서는 말이 많아요. 말을 따라가다 보면 짜증나. 그러니까요, 뭐가 계산돼야 된다 라는 걸 머릿속에 생각하고 문제 내용 중에 순운자본 변동에 대한 얘기 있는지 찾아보고, 구기계 처분에 대한 얘기가 나올 건지 찾아보고, 처분한다면 예, 처분 손익에 세금 효과 나올 건지 찾아보고 하는 걸로 접근해 줘야 돼요.
자, 우리 오 번 문제 가볼까요? 자, 오 번 문제에서는 오 년 전에 기계를 사천만 원에 구입했다. 구입했을 때에 팔 년 동안 사용하며 팔 년 후 잔존가치는 없을 것으로 예상했다. 이 기계를 현재 이천만 원에 매각할 예정이다. 처분 시점에서의 현금 적절한 금액은 얼마이냐? 감가상각 정액법 법인세율은 삼십 퍼센트이다 라고 했어요. 쓰던 기계를 처분하는 거고, 처분해서 나에게 유입될 금액을 계산해보자 라는 거죠. 자, 처분하는 금액이 이천만 원에 매각할 거래요. 처분하는 금액은 이천만 원 당연히 돈이 들어올 건데, 문제는 그 처분하는 이천만 원과 처분 시점에서의 장부금액이 상이하면 처분 손익에 세금 효과가 발생하게 된다. 처분 시점에서의 장부금액 계산을 해봐야 될 거고요. 지금의 장부금액은 최초에 취득한 게 사천만 원에 취득했고 지금까지 감가상각되어 온 게 있다. 지금까지 감가상각되어 온 것, 취득한 것은 사천만 원이고 잔존가치 없을 것으로 예상해서 잔존가치 영 남기고 상각 들어가는 거고, 총 내용연수 팔 년간 정액상각 하는 거니까 매년 오백씩 상각, 그걸 오 년 전에 취득했으니까 지금까지 오 년간 상각을 해온 거죠. 취득원가는 사천만 원이고 지금 감가상각 누계액은 이천오백만 원이니까 현재 장부금액은 천오백만 원인 거고요. 장부금액 천오백만 원짜리를 이천만 원에 처분하게 되면 처분 이익이 오백만 원 발생하는 거고, 처분이익 오백 발생하면 법인세율 삼십 퍼센트 곱해가지고 백오십만큼은 세금이 다시 나가야 된다. 진짜 나에게 유입되는 금액은 천팔백오십이 유입된다 라고 계산이 되는 거죠. 자, 그 이후 육 번 문제부터 쭉 해가지고 비슷한 문제를 계속 나와요. 익숙해져야 돼. 자, 새로운 기계 투자안 발굴하기 위해서 컨설팅 비용으로 오십만 원 지출하였다. 이 기업은 내용 삼 년인 기계설비를 도입하는 투자안을 엔피브이법으로 평가하고자 한다. 삼천만 원인 기계설비의 구입 비용은 투자 시점, 투자 시작 시점에 전액 지출이 되고 내연수 동안의 정액법 감가상각 종료 시점인 T는 삼십 점에 오백만 원 처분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 기계설비를 도입하면 일, 이, 삼 시점 매출과 영업비용, 감가상각비 제외 이천만 원과 오백만 원 발생, 수령자본은 투자 시점에 삼백만 원 투자가 되고 종료 시점에 전액 회수가 된다. 법인세 삼십 퍼센트, 할인율 십 퍼센트이다. 순현가와 가장 가까운 것은 했네요.
다 읽었어요? 자, 첫 번째 줄에 새로운 투자안 발굴하기 위해서 컨설팅 비용으로 오십만 원 지출하였다. 이게 뭐? 지출하였다. 과거에 발생한 지출. 메모론가 구분할 필요 없다. 자, 삼천만 원 주고 사는 애고요. 내연성의 정액법으로 전액 감가상각되고 투자 종료 시점에서 오백만 원에 처분된다. 도입하면 매출과 영업비용 이천만 원과 오백만 원 발생. 맨 먼저 계산할 게 영업현금 흐름이에요. 맨 먼저 계산할 게 영업현금 흐름이니까 매년도의 매출, 매년도의 비용 어떻게 바뀔지 생각해야 되는 거고, 매년도의 매출, 영업비용이 각각 이천만 원과 오백만 원 발생. 이천만 원, 비용 오백만 원. 감가상각비를 제외한 영업비용이에요. 여기는 감가상각 지금 안 들어가는 거잖아요. 자, 곱하기 일 마이너스 문제에서 법인세율은 삼십 퍼센트고요. 매출 증가, 감가상각비 제외한 영업비용 증가, 곱하기 일 마이너스 법인세율 더하기 감가상각비의 감세효과. 법인세율은 삼십 퍼센트 곱하기 감가상각비. 감가상각은 정액법으로 삼 년간 감가상각 하는 거고, 취득원가는 삼천만 원에 취득을 하는 거고, 잔존가치 얼마 남기고 상각? 내연성 안에 정액법으로 전액 감가상각된다. 전액 감가상각되는 거니까 잔존가치 남기는 거 없이 전부 다 상각. 잔존가치 남기는 거 없이 전부 다 상각. 전액 감가상각된다. 했더니 매년도에 영업현금 흐름으로 계산이 되는 게 일삼오공만 원이다 라고 계산이 돼요. 자, 그게 삼 년간 발생. 그러면 일삼오공, 일삼오공, 일삼오공 영업현금 흐름 삼 년간 발생. 문제에 순운전 자본 변동에 대한 얘기 있어요. 여섯 번째 줄. 마지막에 순운전 자본은 투자 시작 시점에 삼백만 원이 투하가 되고 종료 시점에서 전액 회수가 된다. 최초에 삼백만 원 필요한 거니까 돈은 삼백만 원이 나가는 거고, 친절하게 문제에서 투자 종료 시점에서 삼백만 원이 회수가 된다라고 말해주고 있는 거죠.
다음 비유동 자산에 대한 투자로 인한 현금 흐름. 지금 구기계 있다는 건 얘기 없잖아요. 구기계 있다는 건 얘기 없는 거니까 새 기계 사면서 돈 나간다라는 거 생각을 해줘야 되는 거죠. 지금 나가는 게 삼천만 원만큼 돈 주고 사는 거다. 다음 삼 년간 쓰고 나면 걔를 처분할 거다. 처분하면 유입될 금액은 아까 얘기하기에는 감가상각할 때에는 잔여가치 영으로 해서 전액 감가상각한다라고 했는데 거기에 추가로 나온 문장이 투자 종료 시점에서 오백만 원에 처분될 것으로 예상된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때 처분해서 유입될 금액은 처분하면 오백만 원 받고 팔 건데 오백만 원 받고 파는 시점에서의 장부금액은 영 남기고 감가상각한 거죠. 자, 처분 이익이 오백 발생할 거고 곱하기 법인세율 삼십 퍼센트에서 처분해서 유입될 금액은 삼백오십만 원이다라는 게 계산이 되는 거네요. 자, 자주 나오는 문제야. 감가상각할 때에는 잔존가치 영으로 해서 감가상각한다. 하지만 예상되기에는 오백만 원에 처분될 것으로 예상된다. 자주 나오는 얘기예요. 그러면 당연히 처분 손익 나오는 거고 그거에 대한 세금 효과 고려해라 라는 거죠. 처분해서 유입될 금액으로 계산되는 게 삼백오십만 원만큼 유입될 거다. 시점별로 현금 흐름들 계산할 수 있을 거고요. 현재까지 계산하면 엔피브이 구할 수 있겠죠. 자, 그 아래 칠 번 문제. 기존 생산 라인 제어 시스템을 교체할 것을 고려하고 있다. 교체되는 경우에 연간 오십억 원의 비용을 절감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신규 시스템의 구입 비용은 총 이백억 원, 내용연수는 오 년이다. 정액보로 감가상각 되고 오 년 후 잔존가치는 없을 것으로 예상된다. 현재 시스템도 전액 감가상각 되었고 시장가치는 없다. 신규 시스템 가동하기 위한 순운자본이 약 십억 원가량 추가로 필요하다. 법인세율 이십 퍼센트의 할인율은 십오 퍼센트다. 순현가는 약 얼마이냐라고 했어요. 먼저 계산할 게 영업현금흐름 가장 기본이라고요. 영업현금흐름 관련해서는 문제 나와 있는 얘기 중에 수익이 변하는 부분은 언급이 없는 거죠. 다만 오십억 원의 비용을 절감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라고 했어요. 오십억 원의 비용 절감.
비용 줄어드는 거니까 플러스겠죠. 곱하기 일 마이너스 문제에서 법인세율은 이십 퍼센트예요. 플러스 감가상각비의 감세효과. 법인세율은 이십 퍼센트고 감가상각비를 생각하게 되면 걔는 최초의 총 구입 비용은 이백억 원, 내용연수는 오 년에 정액법 감가상각 잔존가치 없을 것으로 예상된다. 그럼 이백억 원에서 남기는 거 없이 잔존가치 영으로 해서 오 년간 정액상각 들어가는 거죠. 자, 했더니 영업현금흐름 계산되는 게 사십팔이다라고 계산돼요. 그러면 오 년 후까지 매년도에 발생할 영업현금 흐름은 사십팔이다라고 지금 계산이 된 거고요. 순운전 자본 얘기 있어요, 없어요? 십억 원가량 추가로 필요하다라고 얘기했죠. 그만큼은 최초에 십억 원 돈 나가야 되는 거죠. 그게 내연연수 말에 회수된다라는 언급이 없잖아요. 우리 이 앞번 문제에서는 내연수 말에 전액 회수가 된다는 언급이 있었지만 이 문제는 지금 회수되는 언급이 없어요. 그래도 알아서 회수가 된다라는 거 고려해야 돼요. 자, 다음 새 기계 사면서 처음에 이백 주고 사는 거잖아요. 자, 감가상각 되어 가다가 내연수 말이 되면 처분해서 돈이 들어올 수 있어요. 처분에 대한 얘기 있어요, 없어요? 세 번째 줄에 이 시스템은 정액법으로 감가상각되며 오 년 후, 오 년 사용 후 잔존가치는 없을 것으로 예상된다. 그런데 얼마에 처분 예상된다. 이딴 소리 없잖아요. 그러면 영 남기고 상각하는 거고 처분해서 들어올 금액도 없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영 남기고 상각하는데 얼마에 처분될 걸로 예상된다. 이런 언급이 있으면은 처분손이 나오는 거지만 영 남기고 상각하는데 얼마에 처분될 거다라는 얘기 없으면 처분되는 금액이 영이다라고 받아들여야 되는 거죠. 지금은 이렇게 들어올 금액이 없는 상황이에요.